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오일 금요일 뉴스투데이 울산입니다. 울산지방 오늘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남해 동부 해상에서 북상하는 강수대의 영향으로 오전 한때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십이 도로 예년보다 이, 삼 도 정도 높겠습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구름 많다가 낮부터 맑아지겠으며 아침 최저 영 도, 낮 최고 칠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는 모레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일 점 오에서 삼 미터 높이로 높게 일겠습니다. 중구의회가 전임 박성민 구청장이 벌인 사업에 부실과 부정이 있다며 행정사무조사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불러내기로 한 증인만 오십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 정치적 배경이 있는 게 아니냐는 시선도 나오고 있습니다. 유희정 기자입니다.
중구의회는 오는 이십오일부터 나흘간 행정사무조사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중구의회는 지난해 행정사무감사 등에서 전임구청장이 벌인 사업들 가운데 여러 문제점을 발견했다며 지난해 십이월 특별위원회를 구성해 조사를 준비해왔습니다. 지역축제와 각종 복지사업, 시설 운영 과정에서 부당하거나 과도하게 지출을 했는지, 또 도시재생과 학술 용역, 체험공간 조성 등 민간에 위탁한 사업에서 부정이 있었다는 의혹도 규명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조사에 부르기로 확정한 증인만 오십여 명, 공무원은 물론 사업에 관여한 민간인들도 대거 포함됐습니다.
행정사무감사에서 어, 충분한 시간적 여유가 없어가지고 어, 행정사무조사 특별을 꾸려가지고 육 대의 자잘못은 일단 털고 어, 새로운 우리 칠 대를 출발하기 위해 가지고.
그런데 특위 구성에 정치적 배경이 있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행정사무조사 특위에 참여한 의원 여섯 명은 모두 현 구청장과 같은 더불어민주당 소속입니다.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같은 당 소속인 박성민 전 중구청장에 대한 조사에 반발하며 특위 구성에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또 박태환 현 청장이 기소된 직후 이런 조사를 벌인 것 자체가 정치적인 보복이 아니냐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전대 집행부의 사업에 대한 지방의회 차원의 대대적인 행정사무조사는 전례가 없는 일이어서 중구는 물론 다른 지자체들도 이번 조사의 과정과 결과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
기초의원들 가운데 당선된 이후에도 자신의 지역구에 살지 않는 의원들이 있습니다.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지만 지역민의 의사를 제대로 반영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남구의회 김동학 의장, 남구 삼산동과 야음 장생포동의 남구 라선거구에서 당선됐지만 정작 살고 있는 곳은 옥동입니다.
현행법에 지금 지역구와 관계없지 않습니까? 주소가 남구 살고. 음. 저는 개인적으로 또 남구 고향, 장생 고향이고. 네. 뭐 이런 가지고 이거 뭐 저, 저, 삼산, 저 삼산은 남구, 남구, 남구 출근하고.
남구의회 류왕도 의원, 달동과 수암동의 남구 마선거구에서 당선됐는데 여전히 신정 사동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역구 사정을 잘 아느냐고 묻자 거주지가 선거구와 인접해 있다고 말합니다. 김현정 의원은 무거동에 살면서 대현 서남동인 바선거구에서 당선됐습니다. 이후 자신의 선거구 내 신축 아파트로 주소지를 옮겼습니다.
원래 남구의원은 남구에만 살면은 되는 거니까 음. 법적으로는. 그래서 출마를 했고 대연동에 제가 야음동에 그쪽에 아파트에 한 어려서부터 결혼하기 전까지 계속 살았었어요.
이처럼 지역구에 살지 않으면서도 당선된 경우는 시의회도 예외가 아닙니다. 안도영 시의회 운영위원장은 남구 신정동에 살지만 남구 삼산 야음 장생포동을 선거구로 하는 남구 제사 선거구에서 당선됐습니다. 장윤호 시의회 산업건설위원장은 남구 대현 서남동이 선거구인 남구 육 선거구에서 당선됐습니다. 울주군 범서읍에 살다가 선거 직전 주소지를 옮겼습니다. 현행법에는 해당 구에만 거주하면 출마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 당시 선거 공보책자에도 이들의 거주지가 적혀 있지 않아 유권자들은 알 길이 없었습니다.
아니 자기 지역구는 자기 지역구를 위해서 출마를 해야지. 남의 지역구에 나 뭐 그 사정도 모르고 거기서 뭐 그 역할을 하려고 무슨 역할을 할 건데 근데 사정 내용 잘 모르는데.
자신의 지역구에도 살고 있지도 않는 지방의원을 과연 동네 일꾼이라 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
이렇게 지역구에 살지 않는 지방의원들이 그 지역에 살지 않아도 주민자치위원회에 가입할 수 있도록 조례 개정을 추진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 동네에 살기는 싫지만 누릴 건 누리겠다는 뜻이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하경 기자입니다.
남구의 주민자치위센터 설치 운영 조례입니다. 해당 동에 주소를 둔 구의회 의원은 주민자치위원회의 고문을 맡을 수 있습니다. 최근 남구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주축이 돼 주소지가 아니어도 지역구 의원이면 고문을 할 수 있도록 개정을 추진했습니다. 고문은 주민자치위원회에 출석해 유권자인 주민대표들과 만날 수 있어 구의원들로서는 누구나 원하는 자리입니다. 이 같은 조례 개정을 추진한 것은 남구의회 민주당 소속 구의원. 소속 의원 일곱 명 가운데 네 명이 사는 곳이 아닌 다른 지역구에서 당선되자 주민자치위원회 고문으로 들어가기 위해 꼼수를 짜낸 것입니다. 자유한국당 의원들의 반대로 조례안 개정은 무산됐지만 지역에 살지 않는 의원들에 대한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지역 내에 있는 주민들이 그분을 믿고 뽑아줬는데 그 반에 안 살면, 그 동네에 안 살면 과연 그 지역구 주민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냐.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선거구에 몇 개의 동이 포함돼 선거구 주소지에 살고 있어도 한 개 동에만 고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제점 때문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재선 수업료는 있어요. 어, 뭐 해당 선거구에 거주하면 좀 좋긴 하죠. 근데 지금 해당 선거구에 거주하지 않고.
기초의원들이 지역구와 다른 곳에 살면서 생활정치에 기반을 둔 풀뿌리 지방자치를 실현할 수 있을지 곰곰이 되짚어볼 일입니다. MBC 뉴스 서하경입니다.
현대중공업 노조가 오는 이십 일 임단협 이 차 잠정 합의안에 대한 찬반 투표와 대우조선 인수 관련 파업 찬반 투표를 동시에 진행합니다. 노조는 대우조선 인수 반대를 위한 쟁의행위 찬반 투표를 가결해 투쟁력을 이어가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현대중공업은 인수 반대를 이유로 쟁의행위 찬반 투표를 진행하는 것은 정당성이 없다면서도 잠정 합의안 관련 총회가 늦게나마 열리는 것은 다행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종훈 국회의원은 어제 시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조선소에 만연한 불법 부당 노동행위를 근절하기 위해 조선소의 하청 노동자 실태에 대한 전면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김 의원은 또 비정규직 노동자 김용균 씨의 죽음을 계기로 하청 노동자의 권리를 찾기 위해 입법 활동을 강화하고 토론회를 열겠다며 힘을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울산에도 영세 상인들을 위한 수수료 없는 제로페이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홍보가 되지 않아서인지 가맹률과 이용률도 거의 제로에 가까워서 제로페이 활성화를 위한 방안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제로페이 시범 전통시장인 남구 신정시장. 제로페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한 가게를 찾아갔습니다. 스마트폰 뱅킹 앱에서 제로페이를 실행시켜 가게 큐알코드를 비추자 결제창이 뜹니다. 여기에 구입하는 상품의 금액만 입력하면 됩니다. 결제가 아주 간단한데 문제는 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소비자가 거의 없다는 겁니다.
대중화가 안 돼서 아직까지는 까는 거 깔아놔도 쓰는 사람 별로 없고, 그죠. 앞으로는 뭐 어떻게 될런지 모르죠. 많이 사용해주면 좋죠.
또 다른 가게를 찾아가 봤습니다.
제로페이 서비스를 제공한 한 달 동안 사용 손님이 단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특히 나이가 많은 상인들은 인터넷 등을 이용해 가맹점 등록을 하는 것이 어려워 포기하기 일쑤입니다. 이렇다 보니 신정시장 이백칠십 개 점포 가운데 가맹점은 십여 곳에 불과하고 울산 전체 소상공인 사업장 육만여 곳 가운데 가맹점은 백십여 곳, 가맹률은 영 점 이 퍼센트가 안 됩니다.
다운받는 거는 쉬운데 그 안에서 이제 그 무슨 통장하고 연결되는 부분 뭐 이런 걸 그 이제 눈이 어두우시는 또 노인분들은 이렇게 하기가 어려워요.
제로페이는 소비자 계좌에서 돈이 직접 빠져나가 소상공인은 카드 수수료 부담이 없고 소비자는 소득공제 사십 퍼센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같은 혜택에도 불구하고 가맹점과 이용률은 나아지지 않는 상황. 제로페이 대중화를 위해 소상공인 가입 편의성과 소비자 혜택을 강화하는 등의 후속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유영재입니다.
이런 가운데 울산시는 제로페이 안착을 위해 홍보에 힘쓰기로 했습니다. 울산시는 어제 무학의 좋은데이 소주 오십만 병에 제로페이 홍보 문구를 넣고 경남은행과 농협의 모든 지점에 제로페이 접수 창구를 설치하기로 하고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또 제로페이 가맹 절차가 까다롭다는 지적에 따라 각 주민센터에도 접수처를 만들어 신청 편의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신용보증재단 소상공인 행복드림센터가 어제 북구 울산경제진흥원 일 층에 문을 열었습니다. 센터는 소상공인의 창업과 경영, 재창업까지 지원하기 위해 창업과 법률, 노무 등 열두 개 분야 전문 컨설팅과 경영과 마케팅, 시장 분석 등 다양한 교육을 실시합니다. 컨설팅을 받은 소상공인은 대출 우대금리 적용과 보증한도 확대 등의 금융지원 혜택도 받습니다. 법원 경매 건수가 줄어드는 가운데 낙찰 건수도 네 건 중 한 건꼴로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부울경 지역 주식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모두 증가했습니다. 경제브리핑 조창래 기자입니다.
울산 지역 법원 경매 시장이 연초부터 얼어붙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 전문업체 지지옥션에 따르면 지난달 울산 지역 법원 경매 건수는 이백다섯 건으로 전월 대비 스물네 건 감소했으며 이 가운데 마흔여덟 건이 낙찰돼 낙찰률은 이십삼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 낙찰률 삼십사 점 육 퍼센트보다도 십일 퍼센트포인트나 낮은 것으로 울산의 침체된 부동산 경기를 고스란히 반영했다는 분석입니다. 울산과 부산, 경남 지역 주식 투자자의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모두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달 부울경 지역 주식 투자자의 거래량은 전달보다 삼십육 점 오 퍼센트인 삼억 주 증가했고 거래대금 역시 일조 구천억 원으로 삼십삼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부울경 지역의 시가총액은 육십육조 이천구백팔십칠억 원으로 전월 대비 삼조 오천여억 원 증가했습니다.
엘지화학이 지난해 롯데케미칼을 제치고 삼 년 만에 국내 석유화학 업계 일 위를 탈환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엘지화학과 롯데케미칼은 지난해 영업이익이 동반 하락했지만 엘지화학이 이조 이천사백육십억 원으로 롯데케미칼보다 이천오백억 원 정도 앞섰습니다. 석유화학 업계는 미중 무역 분쟁 등의 영향으로 전반적으로 영업이익이 하락했지만 포트폴리오 다변화 전략으로 실적 희비가 엇갈렸다고 분석했습니다. MBC 뉴스 조창래입니다.
주요 뉴스를 짚어드리는 큐브뉴스입니다. 서울행정법원은 그린피스 등이 제기한 신고리 오, 육 호기 허가 처분 취소 소송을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원전 건설 허가 심사 과정에서 중대 사고로 인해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방사선 영향에 대한 평가와 심사가 없었던 점 등은 위법하다고 봤습니다. 하지만 허가가 취소될 경우 추가적인 법률 분쟁과 관련 기업 도산 등의 막대한 사회적 비용이 발생하는 만큼 건설 허가를 취소해서는 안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신임 구남수 울산지방법원장의 취임식이 울산지법에서 열렸습니다. 구남수 지법원장은 헌법이 부여한 양심에 따라 공정하고 공평한 판결로 법관의 책무를 묵묵히 수행하면서 사법부가 처한 현실을 엄중하게 극복해 나가자고 취임사를 밝혔습니다. 부산 출신인 구 법원장은 사법연수원 십팔 기로 부산지법과 고법 부장판사 등을 역임했습니다. 소방차가 출동 중 교차로에 진입했을 때 교통신호를 자체 제어할 수 있는 신호 제어 시스템 사업이 시행됩니다. 울산시는 올해 하반기부터 중구 종가로, 남구 강남로, 북구 매곡로 교차로 세 곳에서 시범 운영할 계획입니다. 시는 또 이천십일 년부터 소방차가 출동할 때 소방서나 일일구 안전센터 앞에 있는 교통신호를 미리 제어할 수 있는 시스템을 열여덟 곳에 설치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동차와 조선 등 제조업 불황이 이어지면서 울산의 소매 판매 지수가 삼 년 연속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울산의 소매 판매 지수는 대형마트와 백화점에서 각각 마이너스 육 점 칠 퍼센트와 사 점 구 퍼센트를 각각 기록하며 전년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울산 지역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소매 판매 지수가 감소하기 시작해 삼 년 연속 하락했는데요. 이는 통계 작성 이후 처음입니다.
울산 지역 대형 사립유치원의 절반이 국가회계 시스템인 에듀파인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은 원아 이백 명 이상인 지역 사립유치원 열두 곳 가운데 현재까지 여섯 곳이 에듀파인을 도입하겠다고 밝혔고 의무 도입 대상이 아닌 사립유치원 두 곳도 에듀파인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에듀파인은 교육당국의 실시간 관리와 감시가 가능한 통합회계관리 시스템으로 원아 이백 명 이상인 사립유치원은 다음 달부터 에듀파인을 의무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프로농구 울산 현대모비스가 정규리그 열 경기를 남기고 플레이오프 사 강 직행을 확정했습니다. 현대모비스는 그제 열린 서울 삼성과의 원정 경기에서 이십팔 득점 십이 리바운드를 기록한 라건아의 활약에 힘입어 삼성을 백이 대 칠십육으로 제압했습니다. 삼십사 승 십 패로 일 위를 굳건히 지킨 현대모비스는 남은 경기와 상관없이 최소 이 위를 확보했으며 역대 최다인 열한 번째로 사 강에 직행하는 유일한 팀이 됐습니다. 전국적으로 홍역이 유행하고 있는 가운데 경남에서 첫 홍역 환자가 나왔습니다. 생후 구 개월 된 베트남인인데 어린이 홍역 예방 접종률이 높아서 확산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방역당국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경남에서 서창우 기자입니다.
경남에서 첫 홍역 확진 판정을 받은 생후 구 개월 된 베트남인 A군. A군은 지난해 십이월 초부터 최근까지 홍역 위험 국가인 베트남 하노이에 머물다 발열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열이 가라앉지 않자 A군은 김해국제공항에 입국해 병원 치료를 받아오다 그제 홍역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A군은 현재 자택에 격리돼 있는데 증상은 경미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경로에서 추가 확산되는 게 중, 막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관리를 제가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공항에서 바로 병원 가고 병원에서 구급차 이동했기 때문에 그나마 관리하는 데는 좀 수월한 편이 있습니다.
경상남도는 A군의 감염 경로를 확인하기 위해 질병관리본부에 추가 유전자형 분석을 의뢰했는데 결과는 이번 주 안에 나올 예정입니다. 또 부모를 포함해 같은 병원에 있었던 환자와 의료진 등 스물두 명에 대한 이상 여부를 확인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당국은 A군과 함께 비행기에 탑승한 동승자에 대한 감염 여부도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국내 어린이 홍역 예방접종률이 구십칠 퍼센트대로 높아 지역에 퍼질 가능성을 낮게 보고 있습니다.
군집 면역이 이미 형성이 되어 있어서 환자의 산발적인 발생은 있을 수 있어도 지역사회의 대규모 유행의 가능성은 매우 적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건당국은 홍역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관할보건소나 질병관리본부 콜센터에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서창우입니다.
경주 보문단지에 추진되는 대형 아울렛 입점을 두고 업체와 상인 간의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지역 협력 계획안을 두고 의견 차이가 크기 때문인데 경주시는 이달 말까지 입점 여부를 결정합니다. 포항에서 임재국 기자입니다.
경주 보문단지 내 대형 아울렛이 들어설 예정지입니다. 만 칠천여 제곱미터에 팔십여 개 점포가 조성됩니다. 한 유통업체는 지난 이천십칠 년 이곳에 허가 신청을 하자 경주시가 반려했고 행정심판을 통해 다시 추진한 것입니다.
아울렛 재추진 소식에 지역 상인들의 반발이 잇따랐고 경주시는 최근 간담회를 열어 업체 측이 제시한 협력 계획안을 논의했습니다. 업체 측은 상생발전기금 출연과 지역업체 최우선 입점 등 충분히 의견을 수렴했다며 당초 계획대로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에 대해 상인들은 대형 아울렛이 입점하면 중심 상권이 완전히 무너질 수 있다며 실질적인 상생 협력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권에 들어오게 되면은 지역 상권이 상당히 어려워지게 되고 실제로 들어온다고 했을 때에는 지역 상권을 위한 상생 협력을 실질적으로 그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그 폭넓은 상생 협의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주시는 상인들과 업체 측의 의견을 좀 더 청취한 뒤 관련법을 검토해 점포 개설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기존 중심 상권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안을 오늘 이제 간담회를 통해서 어떤 소통하는 상생협력 방안을 소통하는 그런 기회를 만들고, 저희들은 유통 관련 규정을 정확히 신중하게 파악해서.
대형 아울렛 개설을 두고 상인들과 업체들의 의견이 여전히 달라서 이달 말로 예정된 경주시의 행정처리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임재욱입니다.
울주군이 구제역과 조류독감 확산에 대비해 방역을 강화합니다. 울주군은 오는 십구일 정월 대보름 행사를 앞두고 열두 개 읍면 행사장 주변에 드론으로 소독약을 살포하고 진출입로에 생석회를 도포하는 등 방역 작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울주군은 지난 일일부터 지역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설치해 이십사 시간 비상근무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표준지 공시지가 발표를 앞두고 실시한 의견 청취에서 울산은 예순세 건의 이의 신청이 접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유한국당 민경욱 의원에 따르면 울산의 이의 신청 민원은 지난해보다 두 배 늘어난 예순세 건이지만 단 한 건도 이의 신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전국적으로 이의 신청 민원의 이십칠 퍼센트가 높은 토지 보상 가격을 위한 공시지가 상향 요구였지만 울산은 유일하게 상향 요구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울산시 청렴사회 민관협의회 첫 실무협의회가 어제 시청에서 열렸습니다. 협의회는 시민사회와 경제, 언론 분야 등에서 스물일곱 개 기관단체가 참여하고 있으며 앞으로 부패방지 정책에 대한 제안과 주민 의견 수렴, 사회 각계가 참여하는 청렴사회협약 체결 등을 위해 힘쓰기로 했습니다. 끝으로 날씨 전해드립니다. 박지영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오늘 출근길에는 작은 우산 하나 챙기셔야겠습니다. 새벽부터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남해 동부 해상에서 북상하는 강수대의 영향으로 오늘 아침까지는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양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많지는 않겠고요. 비로 인해서 건조 경보에서 건조주의보로 한 단계 약화된 상태입니다. 현재 아침 기온은 일 도로 시작하고 있고요. 낮 기온은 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자세한 주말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구름 많다가 차차 맑아지겠고요. 아침 기온은 영하 일 도, 낮 기온은 칠 도로 심한 추위가 없어서 활동하시기 무난하겠습니다. 일요일에도 대체로 맑겠고요. 아침 기온은 일시적으로 떨어져서 영하 사 도로 예상되고 낮에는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구 도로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오늘 부산과 울산 또 경남 남해안에는 아침까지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면 양산 삼 도, 부산은 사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십에서 십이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오늘과 내일까지는 동해 남부 해상에, 내일과 모레까지는 남해 동부 해상에 물결도 높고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시는 선박들은 각별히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 또 한 차례 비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